있네요? 꼬막 형님, 제가 해드릴 수는 있는데 우리 꼬막 형님은 약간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올 으뜸을 띄우지 않으면 <laughs> 의미가 없는 거 아닙니까? 제가 또 해드릴 수는 있지요. 아, 괜찮아요. 구독 취소하면 된다고요? 오케이. 오케이. 그렇다면 또 잘 띄워봐야지. 와, 천방짜리요? 잠깐만. 천방짜리에다 만드시는 거예요? 와, 고급 세크 15방상이네? 와. 와, 재료 클래스 보소. 손이 조금 떨리거든요? 이거 어떡하지? 꼬막 형님이 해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좋은 거 갖고 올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, 와, 이것도 끝판왕을 가지고 와버리네. 갑자기 부담감이. 우리 꼬막 형님한테는 원하시는 수치가 몇인가요? 라고 제가 물어보지 않을게요. 어차피 오르뜸 아니면 안 쓰시는 분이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오르뜸을 띄워야지. 와, 처음 본다. 천방 넘는 세크 15방상 에테. 그러니까 솔직히 인내는 저 별로 긴장감 없이 만들거든요. 솔직히 조금 중급만 떠도 그냥 상급만 떠도 그냥 막 거기서 거기잖아요. 이거는 조금 뭔가 우리 꼬막 형님의 성격을 내가 알기 때문에 뭔가 좀 긴장이 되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딱지치기 한번 하고 바닥에 한 3번 튕겨주고, 오케이. 지금이다. L 돌, 돌. 바닥에 딱지치기 또 한 3번 해주고, 로! 최상급이다. 오르뜸이다. 오르뜸이다. 145피에 30. 모든 저항. 오르뜸. 오르뜸 떴어요. 오르뜸. 와. 최상급 재료의 올 으뜸. 와, 이거 완벽한 오르뜸이다. 올 으뜸. 모든 저항 30 깔끔하고, P 145 깔끔하게 올 으뜸. 최상급 재료에 올 으뜸 있네. 축하드립니다.
자, 우리 꼬막형의 인내 성공! 뭐죠? 아, 예, 예, 꼬막형님, 제가 아이템은 안 받습니다. 안 받아요. 네. 마음만 받을게요. 진짜로 마음만 받을게요, 형님. 네. 마음만 감사히 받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와, 2853. 축하드립니다. 그래, 이게 나다. 금손의 모습.